메시지 앱을 터치합니다. 메시지 화면이 열리면 화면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새 메시지 작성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새 메시지 작성 아이콘은 지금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하고 한글로 작성이라고 나오기도 하고 연필 모양이 그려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 메시지 작성 아이콘이 화면처럼 오른쪽 하단에 있는 경우도 있고 화면 상단에 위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은 오른쪽 하단에 새 메시지 작성을 터치합니다. 새 대화면이 열리고 왼쪽 상단 받는 사람 부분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받는 사람 항목 오른쪽을 보면 더하기가 있습니다. 더하기를 터치하게 되면 연락처에 미리 등록해 놓은 사람을 찾아서 받는 사람 항목에 입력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연락처에서 받는 사람을 찾아서 이 부분에 입력하지 않고 전화번호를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하기 위해서 하단의 키보드로 이동합니다. 키보드로 이동한 다음 전화번호를 입력해야 하기 때문에 숫자 키를 입력할 수 있는 키를 터치합니다. 키보드가 숫자 키로 바뀌면 받는 사람의 연락처를 키보드로 터치해서 입력합니다. 키보드에서 숫자 키를 터치해서 상단에 보면 연락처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연락처가 모두 입력되면 그 다음에 메시지를 입력해야 해서 메시지 입력 부분에 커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커서가 메시지 입력 부분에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키보드에서 내용을 입력하게 되면 메시지의 내용은 전화번호 끝쪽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메시지를 입력할 때 커서가 전화번호 뒤에 있는데 커서를 확인하지 않고 바로 전화번호 뒤에 내용을 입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입력하는 경우에는 화면에 내용이 보이더라도 오른쪽에 보면 종이 비행기 모양의 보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이 활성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메시지를 입력하는 분들은 반드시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커서가 어디에서 깜빡이는지 확인합니다. 커서가 계속해서 전화번호 뒤에서 깜빡인다 그러면은 키보드로 어떠한 내용을 입력을 하더라도 전화번호 뒤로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는 메시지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메시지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문자 메시지라고 표시되고 여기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이 상태에서 키보드를 이용해서 내용을 입력합니다. 지금은 간단하게 내용을 입력하겠습니다. 내용을 모두 입력했으면 오른쪽에 있는 종이비행기 모양을 터치합니다. 종이비행기 모양은 폰에 따라서는 보내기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종이비행기를 터치합니다. 조금 전에 종이비행기 모양 위쪽을 보면 메시지 입력란에 입력했던 내용이 오른쪽에 표시됩니다. 내가 보낸 내용은 화면의 오른쪽에 표시되고 만약에 상대방이 나에게 답장을 주었다 그런 경우에는 왼쪽으로 표시됩니다. 지금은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메시지 보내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 메시지 앱을 터치합니다. 메시지 화면으로 이동하고 새 메시지를 작성하기 위해서 화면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메시지 작성을 터치합니다. 아이콘의 모양이 지금처럼 표시되기도 하고 연필 모양으로 나올 수도 있고 한글로 작성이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 작성 아이콘의 위치가 지금처럼 화면 하단에 표시되기도 하고 화면 상단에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그림과 위치를 확인한 다음 메시지 작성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새 대화 화면으로 이동하고 바로 아래에 받는 사람 부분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받는 사람 부분에 연락처를 입력하기 위해서 오른쪽에 있는 더하기를 터치합니다. 수신인 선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바로 아래에 연락처 검색 또는 번호 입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연락처를 미리 휴대폰에 등록해 놓은 경우에는 연락처를 검색해도 되고 또는 전화번호를 직접 입력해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연락처를 검색하거나 또는 번호를 입력하는 것을 번거롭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연락처를 검색하거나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이 부분에 손가락을 두고 화면을 위로 올려봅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등록되어 있는 연락처의 화면들이 아래로 계속 보입니다. 지금은 등록한 연락처가 많이 없지만 휴대폰에 연락처를 많이 등록해 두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손가락을 두고 계속 위로 올릴 경우 아래에 있는 연락처들이 위로 올라오면서 화면에 보입니다. 화면을 위로 올리다가 메시지를 보내고자 하는 상대방이 보인다 그러면은 상대방 이름 위에서 터치합니다. 터치를 하게 되면 상대방이 선택되고 화면 상단으로 터치한 상대방이 표시됩니다. 이 상태에서 선택을 잘못했다 그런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빼기 표시를 터치합니다. 선택되었던 상대방이 화면에서 사라지고 아래 부분에도 선택되었던 부분이 해제됩니다. 다시 한번 선택을 하기 위해서 상대방 이름 위에서 터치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친구 말고 또 한 친구를 추가해서 두 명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아래로 이동해서 다른 친구를 터치합니다. 화면 상단을 보면 두 친구가 선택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명을 선택해서 동일한 메시지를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적으로 동일한 상대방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보낼 때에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반복적으로 같은 메시지를 같은 몇 명의 상대방에게 보낼 때에는 그 몇 명의 상대방을 그룹으로 묶어 놓으면 더 편리합니다. 지금은 그룹으로 묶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고 메시지를 보내겠습니다. 상대방 선택이 모두 완료되었으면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완료를 터치합니다. 방금 전에 문자를 보내고자 하는 상대방이 2명 선택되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서는 이렇게 표시됩니다. 문자 내용을 입력받는 곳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하단의 키보드를 이용해서 내용을 입력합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내용을 넣어 보겠습니다. 발송한 문자 메시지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그리고 발송한 문자 메시지는 오른쪽에 표시가 되고 상대방이 나에게 발신을 했다 그러면은 화면 왼쪽으로 표시됩니다.
내가 발송한 문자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쪽에 표시되는 게 내가 발송한 메시지인지 헷갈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카카오톡하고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카카오톡도 내가 보낸 메시지는 오른쪽으로 표시되고 상대방이 나에게 보내온 메시지는 왼쪽으로 표시됩니다. 문자 보내기가 완료되었습니다.